예, 전래 구들 아궁이를 보면은 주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부뚜막 아궁이, 그러니까 솥을 걸고 음식을 조리하는 그런 아궁이였습니다. 그러나 현대에 있어서는, 어, 그런 부뚜막 아궁이가 사라지고, 어, 다 반대로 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, 어, 함실 아궁이, 그러니까 난방 위주의 아궁이로 변, 변했습니다. 그래서 그림에 보다시피 이 그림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제가 구별해서 그렸는데, 어, 크게, 어, 말씀드리면은 전래 부뚜막 아궁이, 또 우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권장하는 부뚜막 아궁이, 또 곰국을 끓인다든지 무슨 메주를 삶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부뚜막 아궁이, 이렇게 세 가지로, 어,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서로 그 열 차이라든지, 어, 연기, 어, 냄, 냄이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각각 다른 것입니다. 그래서 전래적으로 이렇게 그 옛날, 어, 부뚜막 아궁이를 보면은 이 아궁이의 이 윗입술이 끄름으로 해가지고 시커멓게 이렇게 많이 탔습니다. 그것은, 어, 사람이 여기에서 그 활동을 하고 조리를 하고 밥을 퍼고 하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, 이 윗입술을 높이지 못한 그런, 어, 이유인 것입니다. 그래서 보통 보면은 아궁 그 하구가 한 삼십오 센티미터, 윗입술이 한 삼십 센티미터, 또 여기 그 하방, 여기가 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방바닥인데 여기는 한 사십오 센티미터, 예, 그래서 합계 한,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로, 어, 어, 여기, 아, 한 일 미터, 한 일 미터 한 십 센티미터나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전래 아궁이를 만들었는데, 이, 이 높이에서도, 어, 이, 이, 에, 윗입술이 더 올라간다면은 이게 여기 그 불이 내치지 않고 불이 잘 들어갈 것인데, 에, 작업하기가, 아, 지-, 어, 지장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지고 아궁 입술에 시커멓게 연기가 끌렸다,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것을, 어, 똑같은 이런, 어, 높이라 하면은 이, 이 높이를 이쪽으로 연결해가 설명해 보면은 이 부뚜막을, 어, 생활은 좀 불편하더라도 한 삼십 센티미터 더, 어, 그러니까 칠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하면은 한 사십 센티미터를 더 높이 부리면은 어떻게 될까? 부뚜막을 한 사십, 이 구조보다도 한 사십 센티미터 높이 부리면은 어, 아궁에서 어, 불이 타는 연기나 어, 끓음이 이렇게 밖으로 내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솥에 물도 더 어, 잘 끓고 또 약한 불을 했더라도 그, 어, 불이 내치지 않고 열기가 솥 밑에 붙어 가지고 어, 솥에 어, 음식을 잘 끓게 만드는 그런 어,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전래 아궁이 부뚜막보다는 한 삼십 센티미터를 더 높인다면은 어, 이것은 어떤 용도에 사용할 것인가? 이거는 곰국을 끓인다든지 메주를 삶을 경우에는 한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 약한 불로서 오래도록 끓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구조로 할 때는 이 전래 아궁, 어, 부뚜막 아궁이보다도 윗입술을 한 삼십 센티미터 더 높이고 솥을 더 높이 해줘야 된다. 그러면은 불편은 하지만은 화목도 절약됨과 동시에 솥에 곰국이 오래 끓, 잘 끓는 것이다. 그와 동시에 방도 더 뜨시게 되는 것이다. 이렇게 설명해 보고요. 그러면은 어, 이런 그 불편하지만은 그 화목도 절약되는 이런 그 곰국 끓이는 용도와 또 어, 불은 내치지만은 그 밥을 퍼고 세, 어, 활동하기 좋은 부뚜막 높이 전래 부뚜막 아궁이의 그 절, 절충 부분은 어떤 것인가? 그것이 이제 제가 권장하는 부뚜막 아궁이의 높이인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 높이를 어, 여기와 같이 사십을 두고 윗 입술을 여기는 칠십인데 그냥 사십만 올리고 그 위에 사십오 센티미터를 여기서 삼십 센티미터 보태가 칠십오 센티미터를 높여주면은 불도 잘 들어감과 동시에 연기가 밖으로 내치지도 않고 또 세-, 활동하기도 좋으면서 방이 뜨시게 되는 것이다. 이것이 가장 좋은 부뚜막 아궁이의 높이다. 사십, 사십, 칠십오 센티미터를 할 때 부뚜막 높이를 팔십 정도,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높여가지고, 아, 요거보다 십오 센티미터를 높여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그런 부뚜막 아궁이가 가장 이상적이고, 어, 불편도 덜하고 또 아궁의 하일이 고래서 깊이 들어가가지고 방도 뜨시고 화목도 절약되는 그런 어, 구조의 아궁이다. 이렇게 어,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